안녕하세요. 민경요리입니다. 오늘은 야채 카레를 토마토와 우유를 넣고 한번 맛있게 준비해 드릴게요.
재료를 썰어 볼게요. 감자 큰 거 반 개만 하면 돼요. 당근,
육수낸 표고버섯도 같이 썰어서 넣어주세요. 감자와 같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. 양파도 같은 크기로 이제 이렇게 썰어주세요. 토마토는 이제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시면 돼요.
이제 이렇게 재료를 다 썰어줬으면 육수, 표고버섯 우린 물과 우유, 우유 넣고 끓여줄게요. 이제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토마토가 다 뭉그러질 때까지 끓여주세요. 그리고 이제 여기 감자나 당근이 익어야 되니까 불 좀 줄여가지고 어, 토마토를 이렇게 은근히 으깨주세요. 이제 이렇게 거의 끓었으면 카레가루 넣어주세요. 넣어주면서 살살 이제 이렇게 풀어주면서 끓여주시면 돼요.
요즘은 카레가루가 잘 풀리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졸을 때까지 끓여주세요.
이렇게 해서 오늘은 야채 카레를 표고 육수와 우유를 넣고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레시피 가지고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민경요리였습니다.